울트라와이드 화면의 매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모니터가 딱입니다. 34인치의 넓은 화면은 시야를 확장시켜 작업 효율을 높이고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3440x1440 WQHD 해상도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에 탁월하며 100Hz의 높은 주사율과 빠른 응답속도 5m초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넓은 화면 덕분에 작업이 편리하고 화질이 좋아 눈이 편하다고 평가하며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서도 몰입감이 뛰어나다고 입을 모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Black Stabilizer, FreeSync, Action Mode, DAS 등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게이머들에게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부착이 쉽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이 모니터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화질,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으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